원인가 하던데?
55,000원? 나도 사줘.
어, 어, 미안해. 저거 사느라 탕진했어.
<laughs>
탕진했어.
이제 누나 가난.
어, 나 가난해.
찐간 아니야 이제.
어, 가난해.
누나 가구 숨겨놓은 거 더 없어?
가구?
어.
나 가구가 별로 없어.
아, 지금 있는 게 다야?
그거랑 이제 그냥 쓸데없는 가구들 많아.
어. 아, 우리 집에 있는 그 그네랑 주고 싶다.
내가 그 그네를 샀어야 했는데. <laughs> 내 가구에 관심이 없어가지고.
이번 설 때 가구 사. 응, 설 가구 사. 황금 가구 하나랑 보라 가구 두 개 나와.
근데 황금 가구는 너무 단서가 너무 많이 필요해.
응, 맞아, 맞아. 그리고 그게 약간 풍이 약간 동양풍의 중국풍 그런 느낌이라 이 집하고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하다.
그냥 지금 상점에 나와 있는 걸로 살까 생각 중인데 열심히 단서 모아야지 뭐.
응, 응. 그래. 연두야, 너는 가구 살 생각 있니?
네? 음, 근데 이미 꽉 찼어요.
음.
어머, 이타카.
야, 나 연결 잘못했네. 미안하게 됐어, 누나.
왜? 나 3판자야.
간만에, 간만에 하는 연결 실수야. 연두 셀포드 오면 안 돼.
네.
그러면 그, 그러면.
아, 아하.
너 공장 아니야?
나 <laughs> 셀포드인데 <laughs> 연결을 잘못했어.
아,
지금이죠? 멍청한 자식.
연두 밥 뭐 먹었어?
어, 김밥 먹었습니다.
음,
나 김밥 진짜 좋아하는데.
나는 돈가스 김밥. 풀 돌았단다.
나 참치랑 돈까스.
아, 나도 참치 돈가스.
그래서 넣었어요?
어, 돌았어, 돌았어.
아, 알아, 봤는데 가.
공장 잡을게, 누나.
네.
오, 렉 뭐야?
응,
배가 찢어지겠다.
아,
짝집 공장 라스트.
땡.
확인, 확인.
혼자를 왜 내렸니?
연두 목소리가 좀 잠겨있는 것 같네?
이거 나 자일하고 구출 내가 하나 더 할게.
지감 짝집이야, 연두야?
네. 네!
오, 잘해.
돌아간다, 다시.
어. 아니지, 이건. 아니!
40에 50.
나쁘지 않은데요?
응, 라스트 40에 50. 쳐놓고 하면 될 듯.
응.
왜 이렇게 빠르지? 빠른 캐 좀 그만돼.
와, 그게 맞네.
근데 내가 말아줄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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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안 돼.
안 돼!
너무 아쉽다.
카카.
아픈다.
아이, 교정 소리는 뭐야? 아니, 씨발!
<laughs> 뭔가 했네.
뭐 하는 거야, 지금?
연두야, 개구 어디니?
보고 있습니다.
어디 갔다 쳐.
야, 문 따주면 안 될까?
무슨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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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, 닥치고 있어, 그냥.
공장이고요.
닥치고 있자, 그냥.
셋 다 심장 안 뛰어요?
내가 뛰는데?
고출해야 되는데?
아, 그래, 갔다, 다시.
BP 써! 썼다.
아니, 아니, 왜 나한테 와? 왜 나한테 와?
얘 버틸 게 없어요.
어, 어. 와!
고승부.
나 찌릿각 보려고 그랬는데.
아니, 붙어야지, 치어리더야.
저는 알 수가 없어요.
어, 이거 해프닝이다, 그치?
핵탄이요?
해프닝, 해프닝. 그치, 그치.
아니.
소리를 너무 질러버렸다. 이러면 안 되는데.
<laughs> 아, 이타카 비었네.
제가 엄청난 걸 알아냈습니다.